이 셀바이오텍이라는 회사는 유산균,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 전문 회사입니다. 벌써 뭐 한 삼십 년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속된 말로 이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에 꽂혀서, <laughs> 꽂혀서 이 외길을 걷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수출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지입니다. 자, 아무래도 제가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제품을 많이 취급을 하다 보니까 약국에서도 어떤 제품을 좀 권해달라. 아, 내가 유산균이 요즘 뭐 좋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아니면 기존 제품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어, 새로운 거를 좀 바꿔보려고 하는데 추천을 해달라고 할 때, 아, 제가 가장 많이 권해드리는 제품이 바로 이 듀오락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뭐 이 제품을 제가 뭐 협찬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이 제품을 많이 판매하고 있고 권해드리는 그런 제품들이고 제 지인분들도 많이 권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제가 좀 자신 있게 <laughs> 권해드리는 제품인데요. 그래서 이 듀오락이라는 제품은 뭐 종류가 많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가져 나온 제품은 듀오락 골드라는 제품이지만 뭐 우먼, 뭐 시니어용도 있고요, 아이들용도 있고요, 예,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이 이제 셀바이오텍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인데, 보통 이제 어르신분들이나 대부분 아, 제약회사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뭐 유명한 우리나라 제약회사 뭐 한미, 대웅, 여러 큰 제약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제약회사들은 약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전문의약품을 주로 만드는 회사지 이 건강기능식품을 메인으로 하는 회사는 아닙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굳이 꼭 그런 큰 제약회사를 고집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게 건강기능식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말이죠. 이 셀바이오텍이라는 회사는 유산균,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 전문 회사입니다. 벌써 뭐 한 삼십 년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속된 말로 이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에 꽂혀서, <laughs> 꽂혀서 이 외길을 걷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수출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어찌 보면 좀 효자 <laughs> 네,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아무튼 유산균으로 굉장히 유명한 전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면에서만 봤을 때에도 유산균 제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제품뿐만 아니라 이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인데요. 유산균 제품을 보실 때에는 이 원료, 원료명에 보면 그 유산균 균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 고시원균주 십구 종들의 어떤 그 배합들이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락토바실러스, 뭐 액시도필루스, 뭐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뭐 락토바실러스 람노수스 이런 이름들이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이제 이런 이름들만 들어가 있으면은 이 유산균에 어떤 종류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그 이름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락토바실러스 뭐 액시도필루스라는 어떤 균주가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굉장히 다양한 균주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도 뭐 어떤 성격이나 기능이나 어떤 캐릭터들이 다 다른 것처럼 유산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락토바실러스 액시도필루스다 라고 해서 다 똑같지 않습니다. 그 아이디 넘버까지 봐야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락토바실러스 액시도필루스 씨비티 엘에이 원, 또 비피도박테리움 뭐 longum 씨비티 비지 세븐 이런 식으로 뒤에 아이디 넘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실제로 구글에 쳐보시면은 그와 관련되어 있는 특허 내용이라든지 논문이라든지 이런 게 쫙 나옵니다. 즉 이 균주를 통해서 여러 가지 연구도 해보고 기능성도 확인을 해보고 했다라는 겁니다. 즉 어떤 균주가 실제로 들어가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아이디 없이 그냥 원료명에 어떤 락토바실러스 액시도필루스, 뭐 비피도박테리움 longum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만 써 있으면은 어떤 균주가 들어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제품들은 그냥 원료가 저렴한, 그냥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로서 옛날부터 많이 써오던 흔한 어, 그런 균주가 그냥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제품은 유산균 전문 회사답게 절대 그렇게 안 쓰죠. 예, 표기를 그렇게 안 합니다. 실제로 어떤 균주가 들어가 있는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 훨씬 더 신뢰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이 듀오락 제품을 제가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유산균과 이 비피더스 균의 배합이 밸런스가 잘 맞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뭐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면은 이제 유산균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유산균이 굉장히 흔한 어떤 균주로서 원료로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 보니까 기존의 제품들은 대부분 다 유산균 제품입니다. 예, 유산균이 거의 메인이고 비피도박테리움이 들어가 있더라도 굉장히 적게 들어가 있거나, 예, 생색내기식으로만 그냥 우리 비피도박테리움이 들어있어 정도로만 확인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배합이 되어 있지만, 이 듀오락 제품들은 대부분 다 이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비피더스 균의 비율이 대부분 거의 일 대일 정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인 유산균 제품보다 조금 비싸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왜냐면 비피도박테리움, 비피더스 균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전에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유산균 제품에 비해서 비피더스 균의 원료가 비쌉니다. 아, 배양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원료값이 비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비싼 원료를 그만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제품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죠. 아, 당연한 겁니다. 이렇게 비싸지만 비피더스 균이 중요하고 장 건강에 이로운 어떤 건강상의 이로운 면이 많다 보니까 이 회사에서는 그냥 저렴하게 생색내기식의 제품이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는 면에서 비피더스균을 많이 넣은 거죠. 그래서 락토바실러스 비피더스균의 비율을 어, 비슷하게 맞춘 겁니다. 음, 이 듀오락 골드에 보면은 유산균 오십삼 퍼센트, 비피더스균은 사십칠 퍼센트, 거의 일 대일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만큼 비피더스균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최근에 이런 비피더스균의 어떤 중요성, 뭐 새로운 마케팅 때문에 뭐 백 퍼센트 비피더스균이다, 비피더스균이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갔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마케팅을 하는 제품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지만은 이 듀오락은 이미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옛날부터 비피더스균을 많이 넣어서 제품을 만들었던 거죠.
어, 이해가 되시나요? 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어, 이 듀오락 제품은, 어, 일단 균주들의 어떤 특성들을 잘 확인할 수 있게 그 아이디까지 다 나와 있는 full name이 어, 들어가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이제 유산균, 어, 원료뿐만 아니라 비피더스균도 굉장히 많이 들어감으로써 실제로 장 환경을 좋게 해주는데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다라는 점을 어, 이, 제, 이 듀오락 제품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이제 일반인 분들이나 환자분들이 음, 어, 저에게 유산균 제품을 일단 좀 추천해 달라고 했을 때 제가 일 차적으로 가장 많이, 어, 많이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예, 실제로 제가 지인이나 뭐 환자분들께 유산균 하나 추천해 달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일 차적으로 드리는, 어, 그런 제품을 오늘 가지고 오면서 어떤 면에서 이게 좋은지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도 저렴하고 싸고, <laughs> 예, 싸고 마진이 많이 남는 그런 제품을 권해 드릴 수도 있지만은, 뭐 저도 이제 장내 미생물을 연구하고 마이크로바이옴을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단지 그런 어떤 마진율을 따라서 <laughs> 예, 이윤이 많이 남는 거를 권해드린다기보다는 좀 좋은 거, 어, 실제로 줬을 때, 아, 만족스러운, 아, 만족스러울 확률이 높은 제품을 추천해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음, 그럴 때 제가 많이, 어, 권해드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일반적인 유산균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은 더 높은 편이기는 한데요. 어, 그만큼 원료가 잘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어, 유산균뿐만 아니라 비피도박테리움, 비피더스균이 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료가 그만큼 조금 비쌀 수밖에 없지만, 어, 장 환경을 개선해주는 효과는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나 이제 시니어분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비피도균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니어분들은 일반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는 더더욱, 어, 듀오락 제품을 많이 권해드립니다. 뭐 가격 상관없이 좋은 걸 추천해 달라고 했을 때는 저는 무조건, 예, 듀오락 제품을 먼저, 어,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물론 뭐 이 듀오락 제품이 우리나라에 있는 제품 중에서 제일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뭐 결과적으로 이제 먹어봐야 알겠지만은, 하지만 왜 제가 이 듀오락 제품을 일 차적으로 권해드리는지 오늘 설명을 들으신 다음에 다른 제품을 고르시는 데 있어서도, 예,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시고 고르신다면 훨씬 더 좋은 제품, 좀 믿을 만한 제품을 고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일 차적으로 제일 많이 권해드리는 이 듀오락 제품을, 어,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